지난 3년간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물가, 실업, 폐업, 민생 전부 벼랑 끝으로 몰렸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는 땅바닥에 떨어졌고 국격과 경제가 추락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친위 군사 쿠데타라고 하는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되살리겠습니다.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국민들께서 굉장히 불안하시고 절박한 심정으로 이 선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상 속에서 내란과 싸우고 계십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이 막중한 역사적 책무를 짊어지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은경입니다. 저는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굉장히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을 회복하는 것을 굉장히 간절히 소망하였었습니다. 팬데믹은 극복을 했지만 폭정과 내란으로 우리 일상이 다시 무너졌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굉장히 불안해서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정권 교체를 통해서 내란의 위기를 극복하는 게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자랑스러운 선대위원장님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국민들께서 굉장히 불안하시고 절박한 심정으로 이 선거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상 속에서 내란과 싸우고 계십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이 막중한 역사적 책무를 짊어지셨습니다. 저 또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함께 6월 3일의 그날까지 또 그날을 넘어서 또 산 넘어 산 넘어서 끝까지 진짜 대한민국, 진짜 국민 승리를 쟁취할 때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은경입니다. 저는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굉장히 평범하고 소중한 일상을 회복하는 것을 굉장히 간절히 소망하였었습니다. 팬데믹은 극복을 했지만 폭정과 내란으로 우리 일상이 다시 무너졌습니다. 국민들께서 오랜 기간 동안 어렵게 만들어 오신 경제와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또 우리의 미래가 굉장히 불안해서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저는 정치인이 아니지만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선대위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통해서 내란의 위기를 극복하는 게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작은 힘이지만 함께 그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이재명 정권 탈환 완수하자! 자랑스러운 리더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신 우리 선대위 간부 여러분들 든든합니다. 우리 당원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3년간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물가, 실업, 폐업, 민생 전부 벼랑 끝으로 몰렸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는 땅바닥에 떨어졌고 국격과 경제가 추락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친위 군사 쿠데타라고 하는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이 위기를 굳건하게 이겨내고 있습니다. 불법 계엄을 평화롭게 막아낸 위대한 우리 국민이 이제 새로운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다시 세 가지 약속을 드립니다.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겠습니다. 민생을 회복하고 경제를 되살리겠습니다. 국민을 통합하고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 세계의 AI 인재들이 몰려와는 첨단 산업 강국, 방방곡곡이 고루 발전하는 균형 발전 국가, 최첨단 무장과 사기 충천한 우리 장병들이 나라를 지켜내는 안보 강국, 세계인을 울고 웃기며 세계 문화를 주도하는 문화 강국, 남녀노소 장삼 이사들이 어우러지는 국민 행복 국가. 이런 나라, 진짜 대한민국 우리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첫째, 민생을 최우선으로 한 정책을 제시하겠습니다. 국민 삶을 지키는 실질적 해결책을 마련할 것입니다. 둘째, 철저한 현장 중심의 선거를 치르겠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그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셋째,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원팀으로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성장과 회복, 통합과 재도약이 정치의 책임인 바로 국민 행복의 길입니다. 우리 함께 34일 후인 2025년 6월 3일 반드시 승리해서 내일은 오늘보다 나은 희망 있는 나라 꼭 만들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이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저 이재명은 민주당의 후보이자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 국민 통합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입니다. 제 개인의 승리, 민주당의 승리를 넘어 국민 모두의 승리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국민의 염원과 당원의 소망을 따라서 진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이쪽에서 뭐라? 백프라이데이 언제? 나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 그랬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 선거 이전에도 모두의 질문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어서 지금 국민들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녹서를 만들었습니다. 곧 제가 아마 전달받게 될 텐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국민들에게 뭘 요구하기보다는 우리 국민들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듣는 방향으로 완전히 방향을 바꾸자, 이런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경청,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선거로 가자라고 바꿨습니다. 지금까지는 마이크 그다음 스피커를 가지고 국민에게 일방적으로 마구 말을 했다면, 주장을 했다면, 약속을 했다면 그걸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걸 정책으로 만들고 국정에 반영해보자 라고 경청 캠페인으로 저희가 바꾼 것입니다. 네. 선거대책위원회는 중요하지 않은 게 없습니다. 지금 저번 대선 때 경험도 그런데 일단 가짜뉴스 대책, 국민의 목소리가 또 이 정책에 관한 후보에 관한 정보들이 왜곡되지 않는 그게 매우 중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뭐 정책도 당연히 중요하고 전략도 중요하고 현장 조직도 중요하고 유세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 과정에서 후보 직속위원회는 후보가 관심 갖는 사안에 대해서 강조하는 의미도 있고 또 그 문제에 천착할 크게 집중적으로 관심 가질 그런 인력도 좀 필요합니다. 인구 문제는 우리나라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고 이 저출생 문제를 포함해서 인구 대책을 정책으로 개발도 좀 하고 그에 관한 현장의 목소리도 좀 모으고 또 이번에는 인수위 없이 정부가 출범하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집행할 수 있는 집행계획도 좀 마련하는 그런 일들을 좀 맡겨볼 생각입니다. 자, 고맙습니다.
예.